안녕하세요. 하루한장입니다. 오늘은 오십이 일차 영상이고요. 음, 제가 좀 좋아하는 선우정아 가수를 한번 그려보기로 했습니다. 음, 어, Far Away라는 곡이 담긴 그 앨범의 자켓 사진이고요. 음, 제가 이 선우정아 가수를 좋아하는 이유는 묘한 마력이 있는 그런 보이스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묘한, 묘한 매력이라고 말씀을 드리기엔 그게 좀 부족, 부족하다는 생각이고요. 정말 마력적인 목소리의 소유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가수를 처음 접하게 된 건 제가 엑스에스에프엠이라는 그 팟캐스트에서 이제 만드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라는 그 팟캐스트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다달이 달에 한 번씩 그 뮤지션을 소개해주는 코너가 있어요. 그때 제 기억에는 선우정아 가수의 노래들을 한번 그때 한 오, 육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처음 접해보게 되었고, 어, 그때부터 정말, 음, 계속 노래를 듣고 좋아하고 즐겨 찾던 그런 가수 중에 한 명이었는데, 어, 한 한두 해 전, 한 두, 이삼 년 전이죠. 복면가왕에 한번 나와서 한번 대중적으로도 이름을 널리 알리셨고, 그 순정마초 노래를 부르셨었죠. 리메이크해서. 여튼, 음, 약간 저만의 가수로 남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음, 어쨌든 이제 좀 더 대중적인 인지도가 많이 생겼고, 또 점점 더 발전하는, 그리고 다양한 음악을 하시는 그런 싱어송라이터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선우정아 가수를 한번 오늘 그려보았는데요. 어, 색감 자체도 푸른색 계열의 색깔 톤을 가지고 있고, 또 뭐 입술이나 눈 화장이나 머리나 옷까지도 같이 이제 푸른색으로 표현이 된 그림이어서, 음, 그리기는 어, 수, 좀 수월한 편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결과물은 수월했다는 생각보다는 좀 덜, 덜 퀄, 음, 덜한 퀄리티로 나오긴 했지만, 여튼, 음, 좋은 시간이었고, 또 특히 또 제가 좋아하는 가수를 그리다 보니까 더 즐겁게 그릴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또 참고로 지금 좀 제가 남양주 세트장 근처에 있는 숙소에서 지금 몰래 같이 방을 쓰고 있는 동료와 씻고 있는 동안에 녹음을 하고 있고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음, 본인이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것들을 그릴 때는 확실히 좀 더 음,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재밌게 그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튼 아, 선우정아라는 제목의 그림을 그려보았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